여러분 안녕하세요.
인자매.
인자매. 오늘은 뭘 할 거냐면 핫케이크 많이 먹잖아요. 핫케이크를 먹는데 핫케이크에 머랭까지 추가해가지고 좀 더 폭신폭신한 핫케이크를 만들어서 먹어볼 거예요. 그래서 그 과정을 좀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알겠나요?
네.
좀 깨끗하게 이분은 지인님은 <laughs> 머리까지 다 이렇게 했어요. <laughs> 안 나오게. 깨끗하죠?
귀엽죠? 아.
여러분 준비물 좀 보여드릴게요. 핫케이크, 가루, 그리고 아이고, 이거 좀 잡아주세요. 계란 4개,
우유,
우유, 그리고 큰 바울,
이 정도면 돼요.
볼,
우유는 큰 머그잔에 2잔 정도?
한 500ml 정도. 저희가 핫케이크 가루로 한 1kg 할 거거든요. 저희 가족이 워낙 많아서 1kg 할 건데, 먼저 어떻게 할 거냐면 옆에서 해보세요.
계란을 깨줍니다.
계란과 저희는 머랭으로 하고 폭신한 걸로 할 거잖아요. 그러니까 계란이랑 계란에 노른자와 흰자를 갈라줘야 돼요.
분리해줘요.
조수.
갈라주냐? 갈라. 쇼.
<laughs> 아, 여기 들어가는 거죠?
누구한테 물어봐요?
흰자를.
아니 어떻게 가는지 모르지?
알아.
함부로 하는데? 손 닦았니?
응.
아 너무 못해. 어떡해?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분리하는 거야. 어떡하면 돼? 어머, 아니 왜 두 개밖에 없어?
와, 너무 잘하죠, 너무 잘하죠? 아우, 완벽합니다.
왜 저래 음식 만드는데? 아니 안 보이잖아 저기.
아니, 안 떨어져. 아니, 엄마.
아우 지저분해.
완벽하게 했어요. 노른자 완성. 예, 탱글탱글. 오늘 너무 잘 안 되겠냐? 이거를 좀 냉장고에 넣어야 된다, 넣어야 잘 된다거든요. 냉장고에 넣어놓고 올게요. 조수. 자, 그 다음은 이 노른자 분리한 거랑 우유 한 500ml 정도를 여기 큰 바울에 넣어서 섞을 거예요. 노른자를
안 보이잖아.
잘 되네요, 요게. 요게 좋아요. 자, 우유 500ml를 넣을게요. 하나, 넣으세요, 조수. 이렇게 섞어줍니다. 벌써 노래요. 응. 다 섞였으면은 저희 핫케이크 1kg 다 할 거거든요. 400. 아, 진짜 많네요. 너무 많이 해서 냉장고에서 이제 머랭을 한번 휘핑기로 해볼게요. 자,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. 아! 근데 너무 조금씩 했습니다. 좀 이상한 것 같은데. 좀 달라졌죠?
네.
진짜 힘들어요. 아, 잠깐만. 이 정도면 되지 않았나? 이 정도면 됐죠?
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조금만 더, 조금만 더 해.
만들고 말겠다.
응. 된 것 같아. 네? 섞어주세요. 약불로. 너무 많이 했지? 이 정도면 되지? 이것 때문에 안 보인다.
그래. 다시 먹었어? 아니 머랭 이나 만약에 따로 임마. 이쁘다. 엄마랑 거품 잘 올라오네. 안 돼. 엄마 무조건 이거 먹어도 안 익었다니까. 간다. 나 망했어요. 썩었어요. 이게 처음에 불 센데. 아, 불 센데. 한 색깔만.
이건 언니가 한 거, 이거 엄마가 태운 거.
이거를 잘라보도록 할게요.
첫 입은 여러분 거, 눈뻥 내 거. 꿀을 찍어 먹겠습니다.
나도 먹을래.
괜찮아? 익은 거 같은데?
머랭이야?
아까 머랭머랭 거리던데.
뜨거워 할머니.
맛있어? 연속 끈적거리가 돌릴 것 같아.
들렸어?
안에는 다 익었는데.
이게 뭐야?
한거 같은데?
그냥 팬케이크랑 약간 맛이 다른 것 같은데.
맛이 어때요, 할아버지?
끈적거리면 안 돼.
할아버지가 맛있대요.
잠깐만. 자매는 통안에 팬케이크 앞에 두고 감자를 같이. 감자가 더 맛있고. 팬케이크 지금 그냥 맛 팬케이크랑 다른데?
지금 계속 만들고 있거든요?
어? 아, 그래?
맛있어요. 꿀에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. 꿀이랑 다 맛있죠.
뭐야? 커피야?
완전 맛있어 보이죠?
네. 아우, 맛있어 보인다. 아우, 냄새가 위에서부터 2층에서 내려오는데 냄새가 에?
화났어요? 화났어요, 냄새나서?
네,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가지고.
맛있다. 맛있어요?
마법.
할아버지 지금껏 잘 됐어요. 한번 드셔요.
말을 좀 들으세요.
네.
마법에 걸린 것 같이 막.
홀려 내려왔어요?
그래요.
이거
햇빛까지 있네요. 엄청 잘 됐거든요?
이걸 저어서 좀 해줘.
맛있니? 갖고 왔어?
응.
왜?
원두가 없어.
하나 가져가, 하나 가져가.
자, 뽀뽀해.
일단 아이고.
아,
휘핑크림 대성공 해주세요.
배가 성공했다고요?
어제 커피 한 잔까지 여유를.
성공!
진짜 뜨거워요.
여유 부릴 시간이 아닌데요.
아, 잠시만요.
네, 저녁 먹을 시간.
자, 봐요.
나중에.
할아버지 해주세요. 대성공.
할머니 해주세요.
시작.
대성공!
<laughs>